맞아요. 우리 아주 큰 소리로 불러봐요. 말씀.
아, 힘 빠져. 왜?
야, 내가 아까 저기서부터 너 불렀는데 왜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
힘 빠져. 오늘 너무 슬퍼. 아,
너 근데 지난주하고는 완전히 기분이 다른데?
오늘 설교 말씀 듣고
설교 말씀이 왜?
저번 주에 마태는 나쁜 사람 돈을 뺏었고 오늘 삭개오는 키도 작고 허리도 굽고 그렇게 못생겼는데 예수님이 선택하셨잖아. 그런데 하나님은 날 왜 말씀맨으로 선택하셨지? 내가 행동을 잘못했나? 얼굴이 못생겼나?
아우, 답답해.
이상해.
블루, 너, 네가 말씀맨이 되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잘 외웠어?
아니, 잘 안 외웠어.
그러면 성경은 열심히 읽었어?
아, 성경도 안 읽었지.
그것 봐. 네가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알라고 말씀맨 시켜주신 거잖아.
우와, 그런 깊은 뜻이.
그럼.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분이셔.
우와, 핑크 해석도 참 잘한다. 핑크, 친구들한테 알려줄 새로운 말씀, 아니, 이번 달 말씀 알려줘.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나와라, 성령의 검. 친구들에게 알려줄 하나님 말씀을 보여줘. 이야!
친구들, 다음 주에는 말씀 암송하는 날이에요. 친구들 모두 다 나올 수 있죠? 예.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하세요. 나라 말씀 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말씀. 한 번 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말씀. 우와, 친구들 너무 잘해요. 아마 다음 주에는 모든 친구가 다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제 약 하나님 말씀으로 전신갑주 입고 모든 악함과 대적하는 말씀의 블루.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 말씀 지키는 말씀의 픽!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오늘 우리 축하해줄 친구가 있어요. 새로운 친구는 없고요. 2주의 과정을 마치고 등반하는 친구가 있어요. 제가 이름을 불러드리는 친구는 부모님과 함께 앞으로 나오세요. 이우진 친구. 우진이 있나요? 네, 나와주세요. 자, 우진이 친구는 체리쌤이에요. 김영옥 선생님 손 들어주세요. 저쪽에 계신 선생님 반입니다. 체리쌤이고요. 그 다음에 오희재 친구. 희재 친구 있나요? 네, 희재 친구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찬희 친구. 찬희 친구 있나요? 네, 찬희 친구도 앞으로 나와주세요. 희재 친구랑 찬희 친구는요, 지금 피아노를 치고 계신 신현미 선생님 반이고요. 자몽쌤입니다. 자, 우리 모두 축하해줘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모두 다 기쁜 날을 주신 주께 감사해요.
우와, 2주간의 교육을 잘 받고 이제 영아부 반에 소속됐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다 친구야 한번 해줄까요? 손을 앞으로 꺼내서. 자, 잘했다 친구야. 자, 기도할 거예요. 손은 어떻게?
이렇게
눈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우진이가 체리 선생님 반으로 가고요. 희재랑 찬이가 자몽 선생님 반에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영아부에서 하나님을 잘 알고 행복한 영아부 생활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세요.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며 부모님들의 믿음도 커지고 우리 아이들의 믿음도 커지는 기쁜 생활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친구들을 맡게 될 선생님에게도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힘을 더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좀 이따 선생님 만나실 때, 네, 선생님 만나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나의 작은 손을 통해 가난하고 어려운 친구를 돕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영상 보신 것은 그동안 계속 저희가 선교 헌금 이제 수거해서 뭐 불우이웃도 돕고 또 여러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도 돕고 그랬는데요. 지난번에 모아주신 거 진짜 귀하게 감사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저희가 잘 전달해 드렸고요. 이번에 다음 주하고 11월 첫 주에 선교 저금통을 저희가 수거하는 것은 비전의 땅으로 저희가 헌금을 드리도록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하고 11월 첫 주에 기억해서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다음 주는 말씀 암송 시간이 있어요. 이번 달 말씀이 되게 <laughs> 굉장히 짧아서 우리 친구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희가 진행을 할 텐데 계속 말씀 암송 많이 이렇게 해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번 달 혹시 세례 받는 친구가 있으면 소그룹 선생님한테 말씀해 주시고요. 참고로 저희 교회는 24개월까지만 세례가 베풀어집니다. 그래서 혹시 놓치지 마시고 24개월 안에 세례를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시간에 소그룹 시간에 오늘은 스토리 맘, 스토리 파파가 진행해 주시는데요. 2층 소그룹으로 이동해서 우리 친구들과 같이 좋은 시간 보내겠습니다. 친구들 선생님 찾아갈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선생님!